연정, 따스한 차 한 잔에 토스트 한 조각만 못한 것, 포근하고 아늑한 장갑 한 짝만도 못한 것, 잠깐 들렀던 도시와 같이 어쩌다 생각나는 것. 이야, 순창 전통 유과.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안 계시나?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뭐 만드시는 거예요?
한과 만들고 있어요.
아, 근데 특이하게 하시는
예, 이제 불에다 구운 거예요. 기름에 안 튀기고. 예, 예.
연탄에다가. 아, 우와, 잠깐 봐도 되나요?
예,
우와, 지금 이걸 구우면 그렇게 커지는 거예요?
예. 이게 이제 인절미 떡이에요.
아, 아,
근데 이거 돼지 껍데기 같이 생겼어요.
예, 그래서 저는 이게 뭐지?
예.
<laughs> 돼지 껍데기 같은데?
다들 돼지 껍데기라고 해요. <laughs>
이게 한 장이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예.
우와. 그래서 나중에 조청에다가,
이제 조청은 못하고 불려서 이제 생강물 끓여가지고 같이 발라요.
예, 아, 아, 굉장히 특이하네요. 근데 연탄으로 하시는 이유가,
부모님이 먼저 하셨기 때문에 이제 이어서 전통을 계속 한 70년 됐습니다.
아,
맛이 고소해요. 더 기름내도 안 나고 오래 보관할 수도 있고.
예, 예.
이제 많이 못하죠, 이제.
그러니까요. 손으로 다 하셔야 되니까. 근데 제가 잠깐 지켜봐도 뭔가 손기술이 굉장히 있으셔야지 그냥 하면은 이렇게 안 될 것 같은데요.
예.
보통 하루에 몇 개 정도 만드세요?
근데 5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5분요.
예.
이건 떡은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인절미하고 똑같이 방아떡 인절미 같이 시루에 앉혀가지고 그 이제 떡을 익히죠.
이야. 근데 색깔도 그렇고 <laughs> 진짜 질감이 신기하다. 여기 뭐 이스트 같은 거를 쓰시는 건 아니죠?
조금 들어가죠. 소다가 살짝. 이제 안 넣어도 상관이 없는데 안 넣으면 빨리 일을 못 하니까.
네.
맛본 거 한번 드셔보실래요?
우와, 감사합니다. 오, 냄새 너무 좋은데요? 맛있다. 약간 쫄깃한 식감도 있고. 아, 뜨거워. <laughs> 아, 달달한 물엿 들어가면 진짜 더 맛있겠네요.
예, 이렇게 많이.
여기에 소프트 아이스크림 딱 올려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딱 이 정도 모양으로 계속 만드신 거예요, 아버님 때부터?
예, 그 다음에 이제 상품에 맞게 이제 절단을 하죠.
식감 너무, 너무 좋다. 아까 들어올 때 보니까 직접 사러 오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예, 많이 오시고 전화로 이제 택배 주문하신 분.
그럼 인터넷으로는 못 사죠?
아, 인터넷은 저희는 없어요.
예, 전화로만.
예, 전화로만.
그럼 종류는 한 가지인 거예요?
이제 바르는 것이 위에 깨도 바를 수도 있고, 찰배를 바를 수도 있고, 티밥 가루도 바르고.
혼자 하시면 엄청 바쁘시겠어요. 불도 봐야 되고 막. 제가 배워볼 수 있을까요?
큰 건 굽기가 좀 힘드니까요.
예.
잘라드릴게요.
예, 예.
나무를 잘 사용하셔야 돼요. 자, 왼쪽에 장갑을 끼시고요.
예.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예, 3분의 1만 밑으로 더 빼세요.
예, 예. 예. 예.
예, 자주 좀 뒤집어야 돼요.
여름에 힘드시겠어요.
올 여름이 제일 힘들었어요.
아, 진짜.
또 뒤집고,
진짜 돼지 껍데기 같네, 아직은.
예, 또 뒤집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넣어가지고 이걸로 펴야 돼요.
이제 부푼다. 예.
끄트리를 뒤집고 펴야 되고, 이제 이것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약간은 펴주고 또 뒤집고 이렇게 피고 천천히 안으로 넣으면
예. 아. 아, 이렇게 되는구나.
상관없어요. 너무 이제 세게 당기면 그렇게 찢어져 버리니까 천천히 또 뒤집고,
오, 된다, 된다. 반드시 피고, 뒤집고.
예,
뜨거운데요?
예, 더 이제 안으로 더 넣어야 돼. 더 뜨거워요.
뜨거운데 어떻게 더 넣어요? <laughs> 이게, 야, 이게,
뜨거워요, 뜨거워요, 뜨거워. 이게 이제 타버려요.
예, 예, 예.
이렇게 이제 조금만 늦으면. <laughs>
<laughs> 이게 보통 일이 아니네요, 이게.
가운데가 안 익으면 다 짜그라져요.
아, 진짜 안 익은 거예요, 이게?
예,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예, 잘 구셨네. <laughs> 처음 구시고 잘 군 거예요.
사장님, 장갑 두 개 끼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나 안 할게요.
하나 꼈는데 이렇게 견디신다고요? 이거 엄청 뜨거운데, 진짜? 아, 좋다, 좋다. 이거 저기 서울에 분점 하나 차리시고.
그러면 이 뭐지? 아궁이라고 이게 예, 화덕을 물려받으신, 아, 만드신 거.
예, 화덕. 아니, 제가 만들었어요. 새로.
이때가 고비인 것 같아요.
예, 너무 뜨거워요, 이제.
너무 뜨거워요. 예. <laughs> 그러니까 견뎌야 되는 거죠.
한 번 더 뒤져요.
견뎌야 되는 거죠.
예, 손을 놓으세요, 손을.
아,
예, 그러다가 한 번 뒤집을 때 잡고 또 놓고.
예. 야, 그럼 이거 한 개 구울 때 손이 진짜 한 100번은 가겠네요?
예, 많이
이런 건 상품성이 없는 거죠?
이제 이것은 좀 저렴하게 팔아야 됩니다.
<laughs> 저렴하게.
<laughs>
저녁에 이렇게 끝나고 나면 이거 탄 끄기가 아깝지 않으세요?
안 꺼쳐요.
돼지 껍데기도 한 번씩 치고.
삼겹살 거 먹죠, 그냥.
아, 삼겹살.
<laughs>
<laughs> 아, 뭔가 제가 잡념이 들어간 것 같아요. 지금 구울 때. 좀 자만심이 생겨갖고. 아, 두 번째 좋았는데. 지금 기름인 거죠?
예, 쌀기름, 현미,
식용유가 아니고
예, 비싼 기름이.
쌀기름으로 해야지 좀 맛이 확실히 차이가 나나요?
예, 예, 고소하고 보관도 오래 가고.
피고, 피고, 뒤집고, 피고, 살짝 당기고, 뒤집고, 살짝 공간을 열어주고, 눌러주고, 뒤집고, 자리를 잡고, 아, 뜨거워도 참어. 요렇게 피고, 놓고, 또 잡고, 눌러주고. 아, 이게 사각형이 안 됐네.
예,
야, 이게 어렵네. 이게 불온도는 이게 지금 최적인 거죠?
예, 예.
몇 년 하신 거예요?
저요? 한 50년?
우와.
이거는 제일 잘 뜨거우시.
아니, 뜨겁진 않은데 생각한 대로 하기가 정말 어렵네요. 혹시 분점 차리고 싶다는 연락은 많이 오죠?
배우겠다고 온 사람들도 있는데 실상 배워서 가서는 못해요.
아, 왜 그렇죠? 어렵고.
힘들고 그래 매출이 많이 안 올라오고 5분에 한 장씩 구해야 되는지 사람들이 빨리빨리 막 그렇게 하고 싶.
아, 예, 예, 예.
지금까지 배워서 간 사람들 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하다가
아이고. 가스로도 한번 해보시지 않으셨어요?
가스 했다가 죽은 줄 알았어요.
가스가 별로죠?
예, 저 안 좋아요.
자녀분이 나이가 어떻게
큰애가 31, 둘째가 29.
빨리, 빨리,
보통 같이 똑같을 때 했어요. 제가 60이 넘은 게.
되게 젊어 보이세요. <laughs> 근데 제 동창이랑 비슷한.
올해 환갑했는데.
<laughs> 와, 저는 저보다 한 세네 살 정도 <laughs> 차이 나는 줄 알았는데. 저희 아버님 고향이 합천이거든요. 경남 합천.
아, 거기도 한과 유명하잖아요.
한과 유명하잖아요. 근데 방식이 완전 틀리니까.
그러죠. 거기는 다 튀겨가지고 색깔별로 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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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제 예, 예, 예.
바르고 아까 구웠잖아요. 그걸 발라야 물건이 나오죠.
아, 그냥 바르면 되는 건가요?
예.
아이고, 이렇게 하면 말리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아,
아니 이대로 그냥 식으면은
이렇게 해서 또 자르는 건가요? 보기 좋게?
아니요, 이건 그냥 먼저 잘라야 돼.
거기 물엿이랑 뭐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생강.
생강.
이제 믹서기다 갈아가지고 생강을 이렇게 달여요.
예.
연물에다.
아.
달여가지고 해요. 식사는 하셨어요?
예, 먹고 왔습니다. 식사 안 하세요? 점심 드셨어요?
아직 안 먹었어요.
아, 주로 어떤 거 드세요? 식사.
그래요?
예.
오늘 낮에는 갈치조리 했어요.
아, 갈치조림.
그냥 집에 시골이라 뭐 딱히 뭐 맛있는 건 없어요.
예.
그냥 김치에다 그냥 찌개 하나 해가지고.
아유, 그게 최고죠. 그 바르는 것도 양이 딱 정확해야 되죠.
예, 너무 많이 바르면 또 입에 댕겨요.
그죠?
이게 푹 담가버리면 편하긴 하지. 이게 많이 발라진다고 맛있는 건 아니에요. 손으로 하기 때문에 수작업이라 엄청 힘들기는 해요.
감각이, 예. 저도 육아 때문에 맨날 힘듭니다. 저희 애가 만 2살이거든요.
왜요? 그래요?
육아에 지쳐가지고 맨날.
<laughs> 그러니까 힘들겠네.
<laughs> 나중에 훗날 어쨌든 누가 물려받아서 대를 이어야 되지 않을까요?
예. 아니요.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근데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없어지면 말아버려야지.
<laughs> 아, 힘들어서.
절대로 이거는 물려줘서는 안 돼.
예.
누가 배울 사람 있으면 와서 배우라고 하세요. 내가 가르쳐 드릴게.
아, 살짝 배우고 싶긴 한데 저도 나이가 있어가지고 이제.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와, 따끈따끈한데.
응.
야, 확실히 구워서 그런지 정말 깔끔하고 담백하네요.
담백하죠?
아, 맨날 주로 먹던 거는 약간 느끼한,
예, 기름진 건 아무래도 좀 이거하고 그거하고 틀리거든요.
아, 좀, 아, 우와, 이건 정말 이쁘게 구워, 이거 통으로 하신 거네요?
이거는 나락이고 이건 가루고. 응. 예, 이거는 정품이고. 드셔보시라고요.
제가 구운 건 정품이 아니었네요, 그럼. 정품이 될 수 없는, 예, 반듯하게 사각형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왜 초보자들이 될 수가 없어요.
전화 주문만 받으신 거죠?
예, 이 전화기를 좀 꺼놨어요. 지금 전화 받다가 일을 못해서 오후에는 잠깐 꺼놔요, 전화기.
구정 때도 바쁘시겠네요.
구정때가 최고로 바빠.
아, 대목이네요, 그때가. 대목에 구우면은 일당 얼마 주시는 거예요?
일단 잘하면 내가 더 주고 내 마음대로 준 게 그거는 상관이 없.
<laughs> 대목에 내려와야 되나?
오셔요. 욕 진짜 내려고 가면.
<laughs> 야, 이거 성수동에 하면 잘 될 것 같은데. 쌍화탕 팔고.
응. 아, 배워갖고 와서 해.
잘 될 거야.
그러면 내가 아예 해준다니까.
6개월 배워서 가신 분도 못한다 그러던데 아까 보니까 사장님이.
<laughs> 그것도 혼자는 못한다고 누구 한 명 데리고 오라고.
그치, 혼자 절대로 못해 이거.
약간 계속 보고 있으니까 돈가스 같기도 하고 <laughs> 저기서 보니까 돼지 껍데기 같기도 하고.
돼지 껍질이야.
<laughs>
사람들이 다 돼지 껍질이라고 해. 저기.
아니, 성수동이 찻집이 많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커피숍만 있지. 저희 성수동이라고 서울에 요즘 핫한 동네 있거든요. 근데 약간 다과 이런 데도 좀 있어야 되는데 너무 전통 찻집 이런 게 없어요. 다 커피숍만 있고.
전통 찻집에서 이 황과가 참 잘 어울리죠.
아, 그럼요. 근데 경쟁력 있어요, 이게. 구운 거라.
우리 집은 납품을 못해. 왜 그러냐면 헬스를 인증을 안 받아서.
좀, 아.
이봐. 아니 그냥 그 커피숍에서는 주는 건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응. 아, 지금 얘기 지금 다 됐어요, 지금. 납품 받기로. <laughs>
되나 그래도.
야, 납품을 해주지.
네.
좀 바쁘신. 감사합니다.
예, 가세요.
예, 네, 응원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을 만나는 길 위에서. 민준기행.